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이 맵은 그래도 카이저가 할만하기 때문에, 네, 이 맵은 좀 할만하기 때문에. 앞에 사람 있다 이거. 아, 야, 저 중앙 다 까면은 좀 큰일 날 것 같은데? 아니 왜 계속 나 따라다니는 거야 이 사람들. 팀 데스매치 하다가 배틀로얄로 옮겼는데 바로 배틀로얄에서 만나네? 아, 안되겠다. 이거 피가 없어서 존버 좀 해야겠다. 이거 물약 한 번만 더 먹고 돌아다닙시다. 오지마! 저 사람 죽여주세요! 아, 나 말고요. 물약 6명? 아! 축구공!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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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! 아, 그만 와! 아! 빨리 돌려. 빨리 돌려, 빨리 돌려. 저 사람들 바로 봉인에 나왔습니다. 저 사람들 바로 봉인. 점령전 할 때도 만나고, 팀 데스매치 할 때도 나오고, 배틀로얄로 바로 바꾸자마자 또 나오네. 이게 뭐하는 캐릭터인가 싶기도 하고. 이제 신디 두 명이서 이제 저 눈독 들이면은 그냥 서로 패스하면서 주고받고 해. 예. 그냥 서로 패스하면서 주고받고 오지게 합니다. Hi! 내꺼! 내 건데! 니 거다, 니 거. 니 거다, 이 녀석아. 어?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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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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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그냥. 너, 안녕! 도망가, 도망가, 도망쳐. 도망쳐. 앨리스도 와. 앨리스도 있네? 아! 그만아! 아, 야, 이거 여기 안 되겠다. 아, 이 사람들. <laughs> 아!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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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 사람. 아, 아니, 내 주변에 씨 6명이 있어. 안 되겠다. 다 죽이러 간다. 내가 7등 안에 있더라도 레드 8등 시켜야 돼. 앨리스 초식 애들 안 건듭니다. 잠깐만, 오리는 건드려야 되지 않을까? 오리는 내가 싫은데? 레드 어딨냐? 여기 있다. 일로 와. 어딨어? 일로 오세요. 어디 계세요? 아, 여기 있네? 일로 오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다음 레드 어딨어? 다음 타겟 저 사람입니다. 저 사람.
어디야? 여기다. 한번 뛰고 동선 어디야? 저쪽이다. 일로 오세요. 죽으세요. 이제 레드 없나? 레드 없죠? 아이고, 레드 없네? 그러면은 다음 신디! 죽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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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신디 어딨어? 여기 있다. 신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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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디. 오리 hi. 야, 잠깐만. 변신오리다. 점프? 냐옹? 냐옹? 아파. 나 마지막에 오리랑 남은 적 처음이야. 뒤에 있어도 맞네, 이거 판정이. 안녕히 가세요. 어디, 야, 뭐야, 이 사람 뭐야. 아! 가인 녀석아. 가인 녀석아. 어디 보자. 일단 오리 냅두고요.
Do you like it?
은신 슬슬 쓰고. 오케이.
Slice you into pieces!
일단 조심해야 돼요. 궁 빨 때까지 기다립시다. 궁 빨 때까지 기다리고. 아, 근데 마켓으로 레드 싸움은 해봤어도 레드로 마켓 싸움은 거의 안 해봤는데?
Slice you into pieces! <laughs> You're in for a surprise. What big eyes you have!
끝. 위에 신디 있다. 세스코님 감사합니다. 님 파워 한 개도 못 먹게 해드릴게요. 네, 파워 한 개도 못 먹게 해드리겠습니다. 와, 잠깐만, 여기 파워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잠깐만, 이거는 먹게 할 수 없었는데, 마켓 이거. 일단 이거 먹고 아까 그 세스코 그분부터 좀 잡아야 될 것 같아. 어? 가세요. 일로와. 게이덕? 뭐야? 아, 보시 <laughs> 2등 남았네? 아, 이거 봐, 이거 끊기지? 감사합니다. 이 사람 어디 갔냐?
가세요. 빼고 밀고 먹고 도망쳐! 정비하고 갑시다. 일단은 아니 구도가 되게 애매하다.
Are you seeing stars yet?
아, 저 레드 잡아. 아, 근데 사람 너무 포화 상태인데? 아우, 일단 이 사람부터 보내자.
Yeah. World of Hurt.
도넛!
Fell over.
레드부터 잡자. 아니다, 이거 라비부터 잡아야 돼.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러면 라비부터 잡아야 되거든요. 라비 궁 있는데, 아니면은 싸울 때까지 기다리던가. 아니야. 그러면 내 그거에 안 맞아. 난 레드부터 잡는다. 레드 컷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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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콤. 오케이. 8등 레드 컷! 오, 살벌한 거 보소. 일단 4등이라 상관없고요. 이제는 신디 잡고 죽던가 해야 돼. 아, 저 오리 좀 불쌍하긴 하다 근데. 오리 좀 불쌍하긴 한데 일단 신디부터 잡을게요 저는. 건드리지 마! 아! 오리야! 건드리지 말지. 어디가! 어디가! 어디가 이 녀석아! 아, 이제 오리 지금 존버 중이거든요, 변신? 변신했다. 변신해도 뭐 오리긴 한데, 예. 변신해도 오리여가지고. 어디 오리 화이팅! <laughs> 톡 톡. 공포.
Cut them up into the shape of a star.
걸리지 마셨어야죠 니마. 걸리면 안 되죠. 걸리지 마 나한테. 어? 나한테 걸리지 마. 아! 카붕아! 아! 일로와.
컷! 다음 레드. 여기 있다. 여기! 아, 까비. 내꺼. 일로 오세요, 니마. 잘가. 어? 어? 이제 레드랑 신디 다 잡았거든요? 가라, 우리! 자, 한번 전평만 써볼게요. 핑 뭐야? <laughs> 으악! 니마, 지금 저 때릴 때가 아닌데. 아, 잠깐만! 야, 큰일났다. 으악! 아, 야, 이제 나 따라오겠다. <laughs> 아, <laughs> 도망가! 아, 신디 한 명 담갔는데. 이제 나만 따라오겠지? 컷! 레드만 잡으면 돼. 점프. 와, 안 긁혔네? 잘가, 레드야. 잘가요. 카봉, 카봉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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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뭐야. <laughs> 야, 내 아이 파워 다 넣고 온다고? 아, 이 사람 저격이다. 도망가! 이 사람 지금, 눈에 지금 나만 잡으려고 아까. 안 가, 글로. 야, 잠깐만, 야, 이 사람 진심이다, 진심이다, 이 사람. 야, 이 사람 진심이야. 무서워. <laughs> 이 사람 진심이야. 나도 진심. 아? 아? <laughs> 또 들어 맞았죠? 포키, 포키. 어떻게 파워 두 개 있는데 그거 냅두고 나한테 오냐? 와, 나 진짜 소름 돋았네. 어? 나 진짜 소름 돋았어. 포키, 포키. 아! 오케이, 저격 컷.
You're in for a surprise.
포키, 포키.
Are you seeing stars?
아, 잠깐만, 나 은신 없는데? 일단 도망. 이거 한번 타. 피가 좀 없다. 근데 뭐 지금 저도 상관없는데 이 사람 레드라서 잡아야 돼. 레드라서 잡아야 됩니다. 파워가 지금 똑같거든요? 은신이 한 대 맞.
안돼!
Where I am.
뭐하셈? 뭐하세요? 이분 뭐해? 왜 안 들어와? 재미없어 이거. 아니 왜 안 들어와? 아, 개 노잼이네 진짜. 제발 저런 짓 좀 하지 마세요. 제발 부탁입니다. 오마님 일로 오세요. 오마님, 오마님.
Where I am.
아이고, 내가 안 죽였어 이거. 내가 죽인 거 아니야. 이제 레드 다 잡았지? 레드 신디. 그럼 이제 아니다, 아직 있네?
One more time.
아, 건들지 마! 오케이 오케이, 컷.
What big eyes you have.
앙? 누구부터 잡을까? 하루칸 죄송해요. 가세요. 아, 내가 가고. 톡! 어? 잠깐만, 이 점수는 좀 귀한데? 이 점수는 좀 귀한데 이거? 럭키 세븐 7777.